안녕하세요. 차길재 소장입니다. 시원하게 힐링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저 좌측에 북한산 그 숨은벽하고 딱 백운대가 잘 보이죠. 그리고 직선으로 보이는 곳은 구파발 쪽, 불광, 구파발 그쪽이고, 우측으로 보이는 곳은 일산 신도시가 쫙 보이죠. 오늘 산행을 이렇게 또 하면서 느낀 건데 제가 제일 늦네요. 제일 꼬바리로 이렇게 다니게 되네. 전문 사실은 산꾼이었는데 제가 그 41살 때 우연히 산행을 본격적으로 시작했는데, 그 전에 하도 뭐 일을 장사하느라고 일을 많이 하니까 허리가 어떤지 아프든지 이렇게 아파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허리병에는 산행이 좋다고 추천하기에 그래서 산행을 본격적으로 시작했는데, 그 이후에 산에 미쳐가지고 한 20년간 한국 100대 명산, 그러게 한국 100개 명산을 중에서 한 7개 남기고 다 탔으니까 그냥 다 탔죠. 그리고 백두대간 그 약 한 70코스를 끊어가지고 60 몇 개를 끊어가지고 그걸 또 한 4년을 탔으니까 그 중에는 지리산 종주가 14시간짜리가 있었고, 설악산 종주 14시간, 그리고 백두산 종주 17시간짜리가 있으니까요. 대단하죠. 그게 참 남는, 인생에서 남는 장사죠. 근데 지금 뭐 동네 뒷산 매주 이렇게 약 3, 4시간 이렇게 타는데 다 열정도 식고 또 힘도 들고 자신감도 떨어지고 뭐 다 돌아보니 일장춘몽이네. 일장춘몽이라. 그때는 참 진짜 무엇이든 저 슬로건이 말입니다. 사람은 누구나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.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누구나 누구나 할 수 있다. 그런 게 호기심과 열정과 그런 게 하고자 하는, 응? 실행력이 약해서 못했을 뿐이겠죠. 사실은. 그런 게 간절하고 절박한 마음으로 그냥 그야말로 끝없는 도전을 한다면은 누구나가 사실은 어느 정도는 다 이뤄낼 수 있습니다. 하다 하다 안 되면 그만이죠 뭐. 그냥 살다가 그냥 운이 좋으면은 그야말로 소위 말하는 전에 그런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? 벼락부자, 벼락거지. 뭐 그냥 운이 좋으면은 따르면은 큰 부자도 될 수 있고, 또 안 따르면 그냥 살다가 가는 것이지 뭐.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뭐. 그러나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건강이겠죠. 건강. 저는 이 산행을 1년 12달 이렇게 하는 이유는 밥 안 먹습니까? 밥 안 먹으면 죽잖아요. 밥 먹는 거와 산행하는 거하고, 제가 아침에 새벽에 헬스에 1시간 매달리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. 밥 먹고 양치질하고 하는 거하고 똑같은 패턴으로 보거든요, 이 산도. 그러니까 내 자신은 내가 지켜야 되겠지. 뭐 딴 게 뭐 있겠어요. 뭐 가족이 다 날 지켜줍니까? 가족이 나 안 지켜주지. 나 일 샀다가 쓰러지면 거기서 끝이지. 돈, 우리 선배 맨 얘기를 자주 하는 선배 한 분이 있는데 재산 한 300억 갖고 있는데 몸이 아파가 꼬랑꼬랑합니다. 아무런 소용도 없고 빨리 안 죽나, 자식하고 마누라는 빨리 안 죽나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그 양반 쓰러지면은 쥐도 새도 모르게 다 사위들하고 다 뺏어가면 끝입니다. 자기는 한 번도 써보지도 못하고 자기 쓴 돈만 지 돈이지 무슨 너무 번 돈이 지 돈인가? 어디? 그렇지 않습니까? 여러분 눈으로도 시원하게 힐링하시기 바랍니다. 건강하세요.